계약 개신사당 오늘은 스파이를 찾아라 컨텐츠입니다. 스파이는 계속해서 저에게 트롤짓으로 암살을 시도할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본인의 닉네임과 가지고 싶은 키트 그리고 스파이 같은 친구를 적어주세요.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추첨을 통해 한 분에게 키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골랐어?
아, <laughs>
네.
누굴까요? 여기 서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알았어, 너네 서버로 갈게. 참고로 나 건들면 난 다 스파이로 몰 거다.
예.
저희 다 같이 몰게요.
<laughs> 홀리 쉣.
아하하하.
초대해봐봐.
야, 이거 한 명이 whisper 해드리자. 제가 해드릴게요, 저도.
이거 내가 봤을 때 벌써부터 춘배가 스파이 냄새 나는데.
아하하하. 아, 뭔 거예요.
에이.
이왕 이렇게 된 게 바바리안 들고 미션도 깨야겠다.
같은 경우 한나로 킬 뺏어 먹어.
와,
나 같은 경우 포르투나 들어.
믿을 놈들이 없구만 아주 그냥. 비가 오니까 집이 눅눅해 죽겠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나 너무 낚시 어려워.
아하하하.
춘배 웃음소리가 스파인데 저 억지 웃음. 아,
아하하하하.
와.
아니야, 아니야, 지금 너무 수상하잖아요.
너무 수상하잖아 벌써부터. 나 뭐야, 내 머리 어디가? 나 왜 빠박이가 됐어?
왜 식발하셨어요?
개가 됐어.
아, 핑구가 <laughs> 진짜
자, 아이.
뭘 캐고 있을까?
이렇게 계시, 이게 계신다.
이거다, 멈췄다.
막아, 막아, 막아. 어? 아니네?
아니야, 이거 맞아. <laughs>
<laughs> 아,
아, 뭐야, 오, 수인남.
형님, 제가 먼저 이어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이런
안돼, 안돼, 안돼.
한두 번 속아?
를 너무 많이 내는 거 아니야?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야, 갑자기.
신사님,
다이아몬드라도 먹어. <laughs> 아니,
나는 스파이가 아니기 때문에 난 다이아 먹고 올게.
오케이.
이거 내가 봤을 때 춘배가 가장 의심스러워.
아이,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형님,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어? <laughs> 춘배다.
아하하하.
이거 100% 춘배다.
아, 형님, 진짜 저겠어요.
걸음걸이가 딱 춘배야.
기 전에 오케이.
형님, 제 미리 거린거리 쓰는 사람은 다 스파이란 거예요?
그거 모르냐? 유주얼 서스펜션? 저 걸음걸이로 걷다가 갑자기 제정신 걸음 걷잖아. 아, 아재만 아는 거야?
네. 너무 아재 들어왔어.
신사님 이래드릴게요.
형님 가요.
<laughs> 아니, 이거 춘배 좀 진짜 되게 이상한데. 얘가 저렇게 날 따라올 애가 아닌데. <laughs> 아, 까비.
오! 아니 이거 신사님이 스파이야.
내가 봤을 때 신사님 몸인 것 같긴 해.
<laughs>
탕, 탕.
아, 이거 쿠키야. 야, 쿠키 에임이 스파이네.
아니, 아니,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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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예, 스파이예요.
에임이 <laughs> 너무, 너무 안 좋은데?
나 기다 저랑 같이 먹어.
너의 신사님 스파이라서 먼저 드셨어.
아니야, 핑구가 먹었어. 핑구가.
아, 개트로.
엥? <laughs>
아, 진심.
어디로 갈까요? 야, 이거 먹으면 진짜 양아치. 오케이, 나 그거 안 먹어. 그걸 먹었어야 되는데.
하하하.
<laughs> 진짜.
신사님 팬이에요.
이게 연예인들이 사생팬이 진짜 무서운 이유를 알겠어. 와, 스트레스 받는데?
형님 행복하죠?
아니, 전혀.
저희도 행복해요. 오, 형님, 제가 좋은 거 드릴게요. 일로 와보세요. 여기 다이아몬드 드세요.
<laughs>
미안하다, 춘배야.
응, 안 통해.
내가 떨어졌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아깝다.
뭐야, 내 진주풀 어디 감?
내가 훔쳐가.
지켜드리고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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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미.
Incoming, incoming, incoming!
안 된다!
안돼!
안 된다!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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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쟤 왜 먹게 저걸.
와, 쟤 이거 왜 못 깬 거임? 좀 많이 문제인데. <laughs>
좀 논란인데, 이건?
맞아.
와, 나 이거 깨지는 줄 알았다, 진짜.
들어놓고 들어.
<laughs>
형님, 형님.
야, 우리가 당하면 어떡해. 아니,
와, 누가 스파인지 모르겠던데.
일단 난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쿠키긴 해.
아니, 나 아니야. 춘병 같아, 내 생각에.
일단 내가 봤을 땐 춘배야.
딱 봐도 춘배야.
이네.
내가 봤을 때 약간 핑구형. 뭔가 약간 이외의 인물이 스파이일 수도 있어. 혹시 몰라.
아!
나이스!
아, 나 머리 쓰려다가 내가 당했어.
<laughs>
아,
신사님 어디 가세요?
내가 당해버렸고.
너 뿅망치 맛 좀 볼래? 참, 참, 참!
뽕망치 들고 참참참 알면 아재 아니냐?
저 젊은인데요?
너무 아재스럽고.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아니.
근데 저거 초록색이 문제야. 초록색 엄청 단단해.
막강해요, 초록색.
나 숨 참고 러브다이브 했는데.
숨찬 끝나.
끌럽 다이.
뿌 라라라라라라.
<laughs>
야, 쿠키 가왕이다, 가왕.
뭐야, 너 왜 먹어?
내 거였어, 원래. 이 넉불은 모두 다 내 거야.
아이, 뭐라는 거야, 못생긴 게.
오!
형님, 형님, 형님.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빠가 안 돼!
예, 안 당해.
여기 철 1500개 있습니다.
오, 뭐야?
조력자 한 명은 있어야죠.
이거 이러면서 춘배가 스파이면 레전드고요.
아니죠.
블랙 TNT 의미 없게 만들어버리기. <laughs>
와, 이상하네.
현재는 내가 봤을 때 춘배는 블랙 TNT로 인해서 살짝 의심을 벗어났고,
피드 시드 뭐야 저거?
오지마!
<laughs> 야, 포스필드 누구야? 핑구가 범인이네.
일단 전 아니에요.
아까요. 생각보다 빈경이긴 해요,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춘배가 스파이야. 너무 못해.
아이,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연습,
<laughs>
내가 아는
연습.
스파이 티 안 내려고.
아이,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티는 많지.
야, 춘배 연기 잘한다.
버블티, 아이스티 너무 재밌고.
쿠키 밴하죠, 그냥.
드립. 와.
너무 재밌다.
아,
우리 아버지도 그런 드립은 안 치는데.
어질어질하다 드립. 너무 노잼인데.
심노잼.
1인칭으로 캐고 있죠.
아니?
아, 진짜.
여기 뭐야?
바로 당해버리지 뭐.
갑자기 줄 없는 번지 점프 하시는데?
아니, 이거 핑구한테 안 뺏기려고 계속 앞으로만 갔다가 씨 블럭 사라지는 걸 타이밍을 못 쟀어.
그거 먹기만 하면 되거든.
왜 너만 함?
컷. 아니 뭐야, 이게 안 죽어?
오, 아싸! 아,
아. <laughs>
지금까지 생각해봤는데 춘배가 가장 유력해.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아무리 봐도 춘배.
응. <laughs>
아니, 이걸 옆으로 가시네. <laughs>
오, 야, 침대 털렸어.
에이, 제가 그렇게 쉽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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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쿠키, 야, 쿠키 저.
떨어질까요?
<laughs> 이거 이번에 알았어. 쿠키가 진짜 개 리얼 스파이야.
아니요, 범인이라.
아니, 아니죠. 저건 아니죠.
아니,
방금 포탈이 와
아, 맛있겠다. 야, 또 간임마 왜 너만 써먹어. 오케이, 야, 나랑 케찹으로 부탁해.
설탕이지. 아, 근본 없어.
너무 튀다.
틀다? 너 우리 아빠한테 일를 거임.
아, 죄송 죄송 죄송.
<laughs> 야, 이거 뭐야? 흑요석. Somebody help me.
아니 저 친구 에임이.
얘들아, 활 좀 잘 맞춰봐.
오오오오오, 언제 왔어?
맞췄나?
GG.
<laughs>
수상한 사람 있었어요. 우리 다 수상하긴 했는데.
내가 봤을 때 쿠키 같긴 하거든? 막판에 포탈건이 너무 컸어.
오케이, 춘배야, 결과를 말해라.
범인은?
아, 오케이. 여러분들 범인은 누구일지, 춘배일지, 핑구일지, 쿠키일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개박!
대박!
개박.
와, 범인은 걔일 줄은 몰랐다.
나무 위의 첫사랑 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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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따리라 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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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따리라.